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 구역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언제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께 구역 예배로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죄로 인해 저주와 질병과 고통 가운데 살다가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피할 길이 없던 그런 자였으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사랑해 주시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예수의 피가 절정을 이루게 하시고 구원에 대한 감사가 절정에 이르는 또 하나님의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에게 제한 없이 공급되어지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칠 장을 불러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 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 구역 예배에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께서 나의 죄와 병을 짊어지셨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창조한 세계를 자기 뜻대로 운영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창조한 인간이 영육간에 고장난 것을 전지하기에 아시고 전능하기에 고치십니다. 죄악으로 고장난 영혼은 거룩하게 고치시고 질병으로 고장난 육체는 건강하게 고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고장난 인간의 영혼과 육체를 고치시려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인간의 영육을 고장나게 해서 멸망시키는 원수는 죄와 질병을 가져오는 마귀 역사입니다. 마귀는 최초의 인간인 아담을 죄짓게 하여 인간의 영혼과 육신이 누릴 행복을 무자비하게 파괴하고 말았습니다.
아담의 아들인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죽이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가정의 혈육 관계까지도 그 본질을 잔인하게 파괴하였습니다. 타락한 인간은 이같이 파괴를 일삼는 마귀 역사로 인한 죄를 절제할 수도 그 죄의 삯을 해결할 수도 없어 속수무책으로 당해야 했으며 그 결과 질병과 저주와 고통 가운데 살다가 죽음 이후 지옥이라는 영원히 멸망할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 세상에 파괴자 원수 마귀가 존재하고 득세하는 한 인간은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영육간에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마귀의 지배 아래 영육간에 병들어 고통당하는 인생을 구원해 주시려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만이 마귀 역사로 인한 죄를 사하고 질병을 고쳐 당장의 고통을 정지시키고 인간을 영육간에 행복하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으로 죄를 사하시고 말씀으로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나병 환자도 중풍병자도 삼십팔 년간 앓아누웠던 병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죄사함 받고 말씀으로 질병을 고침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자신의 제자들에게도 말씀으로 천국 복음을 전파하라, 말씀으로 각종 병을 고치라 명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하신 사역은 인간의 육체를 괴롭히는 병을 고치고 인간의 영육을 괴롭히는 귀신을 쫓아내고 인간을 죽여 지옥 가게 하는 죄를 해결하여 인간의 영혼에 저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생명을 부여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공생애를 통해 자기 자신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구세주이심을 알려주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찔리시고 상하시고 징계를 받으시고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고난 받으시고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인간의 죄는 무효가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진 채찍에 맞으셨기에 인간의 육체의 질병은 치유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연세가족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이천 년 전 가야바의 안뜰에서 주님이 채찍에 맞으시고 갈보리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쏟아 죽으셔서 확실하고 분명하게 당신의 질병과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의 죄와 질병을 짊어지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목적은 나의 영육에 고통을 가하는 죄와 질병을 짊어지려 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나의 죄와 병을 짊어지시고 해결해 주셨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인정하십시오. 지금 당장 죄와 질병과 저주를 주 앞에 다 내어놓고 영육간의 자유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로 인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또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온갖 저주로 인하여 고통당해야 마땅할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그 생명으로 우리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우리의 모든 질병을 담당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저주를 담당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 그 은혜가 있기에 우리는 질병에서, 저주에서, 고통에서, 그 영원한 죽음에서 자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주님께서 주신 그 생명 평생 우리가 살면서 누리게 하시고 천국까지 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지금 이 순간에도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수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채찍에 맞으신 그 은혜와 사랑으로 깨끗이 고쳐주시어서 질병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구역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예물에 적힌 내용대로 그 기도의 응답을 해주시고 또한 아버지 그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이 살아나고 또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성도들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시고 보존하여 주시어서 어느 누구도 그 질병으로 고통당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보호하고 가정을 보호하고 또 교회를 보호하고 이 나라를 보호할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각별히 우리 모두가 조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이 늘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룩한 예배가 되어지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으로 충만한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